네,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오천만 팔로워가 될 때까지 열심히 찾는 급하게 만듦입니다. 오늘 제가 소개해드릴 게임은 던전앤파이터 듀얼. 지금 바로 뜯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던전앤파이터, 우리가 흔하게 얘기하는 라떼 시절의 게임 던파입니다. 네오플에서 던파의 아이피를 이용해서 만든 격투 게임이죠. 이천이십이 년 유월 이십팔일에 우리에게 다시 돌아온 던파 듀얼. 아, 그 듀얼 아닙니다. 던파 듀얼, 던파를 나왔던 네오플과 굵직굵직한 개발사들과의 합작품으로 길티 기어를 만든 개발사 아크 시스템워크, 마블 대 캡콤쓰리의 개발사인 에이팅. 이야, 이거 합작한 개발사 체급들이 조금 후덜덜합니다. 자, 이렇게 굵직한 개발사들끼리 만든 초대형 프로젝트의 결과는 과연 성공적이었을까요? 음, 글쎄요. 저는 조금 조심스럽게 다른 생각을 해보겠습니다. 네, 개발사 굵직한 것도 알겠고 그래픽에서도 스토리 개연성에서도 상당히 신경 쓴 거 알겠습니다. 캐릭터를 다르게 만들어서 여러가지 직업을 플레이할 수 있게 만든 것까진 좋았으나 호불호가 너무 강하게 갈리는 요소가 있습니다. 바로 쉬운 조작감입니다. 어허, 어려운 게 좋다는 것이냐? 뉴비들은 다 죽은 거란 게냐? 아니요, 쉬운 거 좋습니다. 게임에 빨리 적응할 수 있고 그만큼 더 깊은 컨텐츠를 빨리 맛볼 수 있으니까요. 하지만 그것이 플레이의 범위가 좁아지는 요소로 적용된다면 저는 그건 상당한 마이너스 요소라고 생각합니다. 엠피 스킬, 각 방향키마다 나가는 스킬이 다릅니다. 특수공격, 이동기나 회피 카운터 공격으로 쓸만한 요소들이 있는 거 좋습니다. 아니 근데 그렇다고 팔 공격이 약, 약, 강 외에는 없다시피 한 게 과연 괜찮은 것인가 싶습니다. 특수공격과 엠피 스킬을 적절하게 섞어서 강력한 콤보를 가해서 적을 제압한다? 팔 공격은 견제용으로 사용하면 된다? 어... 저는 이 부분이 굉장히 회의적인데요. 우리들이 익숙해져 있는 철권이나 동물 철권을 보더라도 팔 기술이나 변칙 기술이 많은 반면에 던파 듀얼은 조이스틱을 이용한 테크닉이 아니라 단순 버튼 나열식의 콤보 형태라 타격감이나 성취감이 철권에 비해 굉장히 떨어진다고 보이네요. 또 그런 요소들 말고 밸런스의 문제나 각 직업별 특성을 크게 살리지 못한 것이 정말 아쉬운 부분이라 생각합니다. 차라리 지금의 캐릭터 선택 화면보다 격투가를 선택했을 때 세부 사항에서 전직 직업을 고를 수 있게 해줬으면 좀 더 던파의 아이피를 맛있게 살릴 수 있지 않았을까 하고 크게 아쉬움이 남습니다. 하지만 게임의 패턴이 단순해진다는 큰 리스크를 감안하더라도 기술이 많지 않기 때문에 캐릭터의 성능을 금방 파악할 수 있다는 점과 콤보를 금방 구상해서 게임에 임할 수 있는 요소는 초보자들이 격투 게임의 큰 벽을 느끼지 않게 해주는 것은 좋은 요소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너무 비관적으로만 생각하기에도 큰 애로사항이 있는 것 같습니다. 모르면 맞아야지. 일반적인 격투게임과는 다르게 금방 익숙해져서 내가 원하는 플레이를 보다 빠르게 할 수 있다는 점은 아마 철권의 타격감과는 다른 매력일 거라 의심치 않습니다. 다만 격투게임을 즐겨하지 않는 저로서는 이 게임은 오만 구천팔백 원을 주고 살 메리트가 있는가 물어본다면 저는 조심스럽게 아니요 라고 대답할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여기까지 여러분들의 게임에 대한 궁금증을 직접 플레이해보고 리뷰하는 공공의 후 급하게 만듦이었습니다. 굿바이.